우선 230은 아주 어려운 숫자가 아닙니다. 절대 아니에요. 230 이상을 치고 싶다면 가장 중요한 거는 팔의 짜임새입니다. 여기서 이 팔꿈치와 손목의 각도, 얘네가 잘 준비되어야 230을 날릴 수 있는데, 여기서 손목의 움직임과 팔꿈치가 접히는 거, 이거를 헷갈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백스윙 올라갈 때 손목이 많이 꺾여주고 팔꿈치도 물론 접히긴 접히겠지만 오른쪽 팔도 접히긴 접히는데 손목이 뒤로 많이 제껴져야 되는데, 간혹 힘을 준다고 손에 힘을 꽉 주고 오른팔을 이렇게 당기는 경우 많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면 안 되고 손목을 제껴줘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손목을 제끼는 걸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, 제가 스윙을 할 때 엄청 세게 치지 않아도 230 정도는 칠 수 있는데, 그렇게 엄청 세게 치지 않고 230을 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손목이 이 공 치기 전 한 1m, 1m 정도, 요 정도 구간에서 가장 빠르게 움직인다는 생각을 계속 해줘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 손목을 빨리 제껴준다는 생각을 하지, 절대로 내 손을 끌고 온다는 생각도 안 하고, 아니면은 다리를 강하게 폭발시킨다고 생각도 절대 하지 않습니다. 여기서 손목을 빠르게 털려고 하다 보면은 이 왼무릎이 조금 조금씩 펴지면서 골반을 뒤로 돌려주면 좀 더 빨라지는 것 같다는 느낌이 연습해보면 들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왼다리를 조금씩 확 뒤로 빼주면 헤드 스피드가 조금씩 증가하는 게 느껴질 텐데, 그게 느껴진다 그러면 그때 조금 조금씩 트는 거지 너무 다리에 이렇게 집중을 해줄 필요도 없습니다. 여기서 손목의 움직임, 손목이 여기서 90도 정도 아니면 그 이상 꺾여도 손에 힘 풀어서 더 많이 꺾어도 상관없어요. 손목이 꺾이고 펴졌다가 다시 반대로 빠르게 꺾어오기. 내 몸 속에서의 느낌은 저는 지금 이거예요. 그냥 이런 식으로 최대한 가깝게 클럽을 가져오는데, 당연히 클럽 헤드가 뿌려지면서 내 팔은 저절로 이렇게 쫙 늘어나는 듯한 동작이 나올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가져오는데 점점 속도가 붙으면서 여기서 팔이 쫙쫙 펴지는 거지, 내 손의 움직임 자체는 절대 이렇게 내보내주지 않을 겁니다. 제가 몇 개 미니 스윙으로 쳐보자면, 딴 거 다 필요 없어요. 여기서 이거 빠르게, 그리고 여기서 팔만 이렇게 쓰다가 다리가 조금씩 좀 더 왼다리가 골반이 빠져주면 편할 것 같다, 그 느낌이 들 때, 그 느낌이 들 때, 그때 더 빨리 돌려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
근데 제가 비교적 세게 치긴 했지만 아직 팔 위로 올리지도 않았죠. 그냥 여기서만 세게 쳤어요. 이 구간이 거의 속도의 한 80% 정도를 차지해요. 백스윙 많이 올려주고 백스윙 위로 넓히는 거 아주 중요한데 이 임팩 구간이 비거리에 아주 중요합니다. 제일 중요해요, 여기가. 이걸 잘 처리하셔야 돼요. 자, 이 동작을 하면서 간혹 나오는 움직임이 이 손목을 오른손 왼쪽으로 넘겨주는 거, 이거를 너무 집중하는 경우가 많아요. 이런 식으로. 이걸 넘겨주는 동작만 너무 강하게 하려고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어깨가 잡히고 이런 식으로 멈춰질 거예요, 상체가. 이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넘어가긴 넘어가는데 넘어가면서 반대로 이렇게 또 접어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왼손도 거의 놓칠 정도로 빨리 가져온다고 생각을 해주셔도 상관이 없어요. 여기서 어차피 팔 넓게 뻗어지면 그때 절대 클럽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여기서 넘기고 멈추는 게 아니라 넘기면서 양팔 같이 접어버리기. 이렇게 해주셔야 어깨도 좀 자연스럽게 돌지, 접어주는 동작 없이 손만 돌리려 한다? 그럼 이렇게 멈춰져 버릴 거예요. 여기서 싹 접어버리기. 이걸 빠르게 가져가셔야 됩니다. 접히고 코킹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이 양팔도 같이 이렇게 접어주기. 몸통 돌다가 접고 그다음에 반대로 또 피고 접고, 이걸 빠르게 점점 속도를 붙여주세요. 이렇게 접는 거를 빨리 하려고 하다 보면 몸통 저절로 잘 돌 거예요. 이렇게 손 끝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 팔꿈치까지 같이. 처음에는 느려도 좋아요. 여기서 접히는 동작들만 잘 나오게 하면서 공만 툭툭 쳐보세요. 이런 식으로 빨리 일부러 더 심하게 접어와도 괜찮아요. 여기서 일부러 더 심하게 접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클럽 헤드가 조금 조금씩 던져지는 느낌이 조금씩 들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클럽이 놔지는 느낌이 나와야지 세게 친다고 몸에 힘 많이 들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고 눌러주고 이런 동작 나오면 몸에 힘은 힘대로 들어가는데 거리는 그렇게 편하게 내보낼 수 없을 겁니다. 여기서 헤드를 반대로 싹싹 풀어줘야 멀리 나가요. 여기서 백스윙 top에서 왼팔 절대 필 필요도 없고, 이 팔은 좀 부드러워야지 멀리 나가지 이 팔 쫙 피는 거는 거리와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. 얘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고, 정 백스윙 때 거리를 많이 내보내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 백스윙을 좀 많이 돌려서 스윙을 키워주면 되긴 하는데, 그 전에 이 동작을 마스터 해줘야지 거리가 폭발적으로 튀어나갈 겁니다. 이거 계속 연습하시고 여기서 손목도 확확 쓰세요. 엄청 많이 쓰다 보면은 손목이 떨어져 나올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거의 놔줘도 괜찮아요. 스윙을 할 때 꽉 붙어 있다면 여기까지밖에 못 올릴 겁니다. 이게 아니라 여기서 더 꺾어야 돼요. 이렇게 많이 꺾으려고 하다 보면 뒤쪽이 좀 떨어지는데 떨어져도 괜찮다. 이걸 계속 알고 가셔야 돼요. 내 손은 안정감 있게 꽉 모든 부분이 계속 붙어있는, 스윙하는 내내 붙어있는 게 아니라 끝에서는 살짝 떨어져도 괜찮다. 이것 때문에 정확도가 절대 흔들리진 않을 겁니다. 어차피 떨어진다고 해서 막 손이 갑자기 틀어지는 게 아니라 살짝 놔줬다가 다시 바로 붙어요. 여기서 내려올 때 손목이 많이 꺾이니까 떨어지는 거니까 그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계속 손목 부드럽게 쓰다가 골반 마지막에 살짝 손목 빡 털어주고 팔꿈치 빨리 접을 때 골반이 조금씩 틀면서 속도가 붙는 게 느껴질 거니까 그때 맞춰서 골반 조금 조금 빨리 돌리기에. 근데 자, 골반을 돌릴 때 이제 하체에 대한 이런 말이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집중을 많이 하면서 모양을 만들려고 하면 느려요. 절대 느리고 힘이 들어간다고 거리가 멀리 나가는 게 아닙니다. 이 하체도 여기서 무릎이 최대한 가볍게 빨리 해요. 이 상태에서 빨리 확확 틀어주는 거지. 이렇게 가고 막 모양 막 완벽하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끌고 들어온다. 이 포지션 막 많이 연습하는데 이렇게 나오면 공 절대 못 맞춥니다. 저도 옛날에 이렇게 연습을 과하게 하고 다 해봤지만 이런 식으로 과하게 한다. 이 클럽 헤드 임팩 공 올 때까지 이 손목 각이 너무 많아서 절대 못 쳐요. 어느 정도 그냥 계속 확확 풀어내버리고 이렇게 쳐야 쉽습니다. 이렇게 확확 풀어낸 상태에서 왼발에 힘이 강하게 눌러졌다가 치는 게 아니라 그냥 한 30, 40%만 있으면 그거 무릎 빨리 돌리기엔 충분합니다. 연습을 할 때 이 팔꿈치 이 접어내는 거, 이 연습 많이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게 잘 된다면 이 다리 최대한 빠르게, 골반이 최대한 빠르게 도는 거 연습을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돌아야지 이런 식으로 올라타도 안 되고 막 이 왼쪽만 너무 과하게 분리시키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. 여기서 그냥 살짝 툭툭 펴지게, 옆에서 봤을 때도 왼무릎 펴지면 오른무릎 자연스럽게 따라와요. 왼무릎 펴질 때 오른다리 펴져 있으면 이렇게 뛰게 되니까 이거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살짝 툭툭 이런 식으로 빨리 돌려오기, 이 움직임만 집중해 주시면 비거리 한 번에 빵 느는 순간이 올 거고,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나머지 동작들을 하면은 점점 거리가 동작 하나하나 할 때마다 쌓일 겁니다. 이게 안 되면 나머지 해봤자 거리가 크게 늘지 않을 거예요. 제일 신경 쓸 게 팔꿈치 접어주기, 이 동작 하면서 빠르게 움직이기, 빠르게 움직이다가 무릎을 살짝 돌리고 싶다는 느낌이 들면 클럽이 더 빨라질 거고, 그렇게 빠르게 하면서 빠르게 하면서 골반 최대한 가볍게 빨리 돌리기. 여기까지 된다면 여러분 비거리는 팔로만 친다는 느낌을 가져가도 230, 40 정도는 쉽게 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요.
이렇게 터는 느낌, 최대한 이렇게 힘 빼고 팔꿈치 빠르게 터는 거, 팔꿈치가 바로바로 접히며 치는 거 연습 많이 하셔서 비거리 꼭 올리세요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